사회복무요원으로 국방의 의무에 충실하고 있는 트바로티 김호중이 오는 6월이면 소집 해제가 됩니다. 김호중은 공백을 느끼지 못할 만큼 뉴스의 중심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최근 공식 팬카페가 2억 7천여만 원이라는 거액의 성금을 기부한 것을 두고 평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가수 김호중의 선한 영향력은 군백기를 무색케 할 만큼 그 힘이 대단합니다. 소집 해제는 3개월 후입니다. 군백기를 딛고 본격적인 활동에 팬들은 벌써부터 설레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김호중은 단독 콘서트, 이탈리아 성악가 안드레아 보첼리와의 콜라보 등을 통해 팬들과 호흡할 예정입니다.